선지자별인 것 스물세 번째 시간입니다. 아모스 칠 장을 통하여 재앙시의 사명자에 대해서, 황충의 역사에 대해서, 시대적인 사명자와 다림줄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재앙이 오는 것도 하나님이 시키는 일이요, 재앙을 물리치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니 하나님의 종은 재앙을 만날 때 낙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자기의 미약을 깨달으며 호소할 때 하나님은 재앙의 폐해를 당치 않게 한다는 교훈을 말씀하시는데요. 말씀의 변론은 이렇게 되어 있죠. 지금까지 하나님의 상을 받은 자는 주님과 순교자인 부활 성도인데, 이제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사랑을 받고 사명을 받고 영광을 받을 자는 말세 사명자인 인맞은 신한 사천 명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인맞은 신한 사천 명을 일으킬 종이 이제 중요하겠죠. 그 종을 시대적인 사명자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양심시대는 노아가 쓰임받았고, 언약시 양시대는 아브라함이 쓰임받았고, 이제는 율법시대에는 모세가 쓰임받았고, 은혜시대에서는 이제 베드로와 바울이 쓰임받았죠. 그래서 이제는 환란재앙의 심판기에는 두 증인 권세 받은 종이 쓰임받는데, 그 두 증인, 두 증인 중에 이제 첫 번째 종을 여기서는 시대적인 사명자라 그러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여기 아모스처럼 쓰임받을 종을 얘기한 것인데, 이것이 이제 시대적으로 어떻게 예정이 되어 있고 어떻게 사명을 하게 되느냐를 구체적으로 여기 말씀하셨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일들은 먼저 시기를 좀 알아본다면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 절 이하에서 칠 절까지 보시면 주님이 오실 날에 대한 징조를 많이 말씀하셨죠. 난리와 난리 소문이 있고 또 민족의 민족을 나라와 나라를 대적하는 일이 있는데, 이런 일이 있고 난 다음에는 이제 모든 일들이 재난의 시작이다. 아직 끝은 아니라는 거죠. 재난의 시작되고 이 성경 말씀대로 이십 세기의 일들이 다 성취가 됐지요. 그래서 난리 난리 소문은 일 차 세계대전과 이 차 세계대전으로 볼 수가 있고, 민족의 민족을 치는 것은 육이오 동란을 얘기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나라와 나라의 대적은 이제는 베트남 전쟁을 통하여 이제는 재난의 시작이 된 것이고, 왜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느냐 했을 때는 첫째 나팔부터 넷째 나팔에 붉은 말 세력이 나타나서 기록 팔 장 이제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 보시면 이거는 볼셰비키 혁명을 통하여 무신론의 공산당의 마귀 세력을 밝혀서 삼분의 일이 공산화되는 것이 하나의 예정된 섭리다. 그것도 역시 그래서 천구백십칠 년 볼셰비키 혁명이 일어나서 천구백칠십오 년 삼월 삼십일 베트남 전쟁이 끝남으로 일곱째 머리인 열 뿔 달린 짐승이 완성이 된 것이죠.
이때가 바로 인간 종말이요 또 기독교 종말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때부터 주님 여기선 재난의 시작이다 해서 재앙시에 사명자가 다시 나오게 될 것을 얘기했는데, 그런 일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이십일 세기에서 새로 시작되는 것이 하나님의 예정된 섭리라는 걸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지정이 다 계시기 때문에 아담과 아브라함까지의 이천 년의 역사가 있었고, 아브라함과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의 이천 년의 역사가 있었고, 예수님이 일 세기에 오셔서 이제 이천 년에 지나서 재림의 시기가 올 것이다, 그렇게 보는 것이 하나님의 예정된 섭리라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시기적으로는 그렇게 올 수가 있다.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계시록 육 장이나 또 스가랴 일 장이나 스가랴 육 장에 보면 사 대 병마가 나오는 것을 말씀을 하시죠. 거기서 똑같이 붉은 말이 나오는 것은 천구백십칠 년에 되는 것이고, 이제 검말, 자본주의를 얘기한 것이죠. 자본주의가 이제 이십 세기 후반에 무역 대, 대국들이 다 이루어서 이제는 무역이 번성하는 시대가 온 것이죠. 하느님보다 물질을 더 사랑하는 시대가 온 것이고, 거기에 청마 시대가 나오면 이제는 협상주의인데, 이것이 이제 종교적으로는 더블유씨씨, 더블유이엘을 볼 수가 있고, 정치적으로는 칠십 년대, 칠십이 년 이월부터 이제 닉슨 대통령과 모택동이 핑퐁 외교로 주계장막이 열어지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는 소련에서 칠십 년대 중반에 데탕트의 거짓 평화 시대가 시작됐고, 팔십 년대 페레스트로이카로 이제 개혁 개방을 하고 나서 소비에트 연방이 천구백구십일 년대에 이제 무너지는 역사가 있었죠. 이것이 이제는 청마 시대가 온 것이고, 한국적으로 보면 천구백구십칠 년에 김대중 정권이나 이천이 년에 노무현 정권, 이천십칠 년에 문재인 정권이 바로 청마 시대고, 이 시대가 바로 지나면 심판기가 온 것을 알려주는데, 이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새로운 사명자가 나타나야 될 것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사도행전을 얘기하면서 결정적인 거는 이제 그 스가랴 일 장 팔 절과 스가랴 육 장 이 절에 보면 홍마 시대가 있죠. 그래서 이것은 천구백육십육 년에서 천구백칠십육 년 모택동의 중국의 문화대혁명 시절을 얘기한 것이기 때문에 이때부터 본격적인 종말의 시작이고 재난의 시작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는 이제 그런 일들이 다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새로운 종의 역사가 나타날 것을 이제 말씀하신 것이 스가랴 일 장인데, 그것이 이십일 초, 이십일 세기 초에 응한 것이고, 또 이것이 또 그 시대에 나올 사명자를 예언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도 그렇게 봐야 정확히 맞아들어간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일 절에서 삼 절을 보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왕이 풀을 벤 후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 주께서 황충을 지으심에 황충이 이 땅에 풀을 다 먹은지라. 내가 가로되 주 여호와여 청컨대 싸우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켜 가라사대 이것이 이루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황충 같은 이런 악당이 나서 푸른 풀 같은 진리를 대적하고 나와도 다 물리치게 되는데 이것은 시대적인 전환기를 뜻한 것이죠. 어떻게 보면 말세에 이제 말씀의 기근이 온 때를 또한 말씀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 의미는 뭐냐? 마가다락방 이후로는 예수 믿고 중생받아서 이제는 천국 백성이 되어서 죽어 영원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의 정한 시기였지만은 이제 환란재앙 시대는 죽정꽃에 시작하고 죽정의 결승전은 말세 복음의 비밀인 십오 장 육 절에 영원한 복음이 나올 때가 된 것이죠. 이것이 이사야 사십 장에서는 아름다운 소식이라고 그랬는데 이런 일들이 나오는 때가 바로 이제는 말씀의 기근이 오는 때라. 결국은 잘, 어, 진리를 잘 깨닫기가 어렵게 됐고 혼선이 극도로 온 것을 성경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이제 새로운 사명자가 나오는 때가 여기서 보면 주께서 황충을 치매 황이 황충이 풀을 다 먹은지라 그랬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새로운 영적 시대로 들어갈 것을 뜻했는데 이것이 실질적으로 전때는 그 응하는 과정에 보면 이천일 년도, 이천이 년도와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때 황충대가 나타난다는 것은 바로 이제 마귀의 감화받은 이러한 성도들이 대적하는 무리로 나타난 것을 뜻한 거거든요. 이제 이 마귀 세력은 십만 사천 명을 일으키지 못하게 하는 사명을 갖고 있죠. 왜 그러냐면 십만 사천 명을 일으키면 마귀 때가 이제 다 됐기 때문에 무정예로 가야 될 때가 오기 때문에 마귀는 극도로 이 십만 사천 명이 나오는 것을 싫어하는 때다 이 말입니다. 그럴 때 이 종이 나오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야곱이 미약하니 어떻게 서리이까 부족을 느끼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거기서 하나님께서는 여기서 뜻을 돌이킨다는 것은 그래도 망하지 않게 하고 하나님께서 그 종을 들어쓰기를 시작할 것을 말씀한 것인데 미약한 상태에서 들어쓰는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어떤 때냐, 스가랴 성경에서는 순의 종이라는 말이 나와 있는데 순이 다시 나올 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첫 번째로 이런 것이 인간 종말의 아주 정확한 그러한 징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일 세기에 이런 일이 시작됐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계시록 구 장 사 절 이하에 보면 입맞지 아니한 종을 해야 한다는 말씀하시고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보면 황충 여섯 가지의, 일곱 가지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죠. 요거는 전삼 년 만에 이제는 삼십칠, 삼십칠 개월 동안 인바진 십삼 사천 명을 일으키게 되고 오개월 황충인한테 본격적인 황충이 나타날 것을 말씀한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기독교에서 이제는 생각을 하지만은 이자 아모스 칠 장의 일은 잘 생각하지 못하고 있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인바진 사천 명이 나오고 나면 오개월 황충이라니 첫째하고 이때 본격적으로 이제는 황충이 강하게 역사할 것인데 성부적인 종도 이제는 인을 실종이 돼야 되기 때문에 마귀 창조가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정확히 해야 되는 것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하시고자 하는 일이 이제 어떻게 되느냐. 두 번째는 환난이 오는 때가 온다는 거죠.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주 여호와께서 명하여 불로 징벌하게 하시니 그 불이 큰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먹으려 하는지라. 이에 대하여 예, 내가 가로되 주 여호와여 청컨대 그치소서. 양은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까 하매 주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켜 가라사대 이것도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것은 이제 세상의 심판의 환난에 올 것을 말씀하신 건데요. 참된 종이 이제는 미약한 상태로 고백하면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지 아니한다. 이런 말씀 돌이키지 않, 돌이키신다 이 말이죠. 이것은 바로 뭘 뜻했느냐. 환난장이 올 때 합당치 않은 자들이 멸망하게 되고 남은 종 남은 백성이 어느 정도 되었을 때 이 기도의 응답으로 이제는 환난을 물리치게 되는 역사를 보여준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황충 때의 피해도 불의 심판도 다 당하지 않는 것은 이제 택한 종이고 택한 종들의 반열이고 또 택한 백성들의 반열이 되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제는 남은 종 남은 백성으로 새 시대를 이루기 위한 방법인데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은 아무래도 이제는 선지국가인 한국의 환난을 뜻했다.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에 창세에 오른 환난이 온다 그랬는데 택한 자들을 위하여 그날을 감하지 않으면 살아날 자가 없기 때문에 택한 자를 위하여 그날을 감해 주신다 그랬죠. 이때가 이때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환난이 와서 이제 음란부패 사치 타락하고 용검 역성자들, 우상숭배자들이 많이 죽어갈 때 하나님께서는 택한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제는 천사를 동원해서 결국은 환난을 이제 해결시키고 하나님께서 주님 보호 인도함을 받게 하는 일이 벌어지는데 그때 상황을 여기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이제 한국에 대한 그 환난에 대한 것은 세 군데가 예언됐다 그랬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는 창세에 오른 환난, 다니엘서 십이 장 일 절에는 계곡에 오는 환난, 요엘서 일 장 일 절 이 절에서는 자기는 환난, 요 환난이 올 때 이제 말세 사명자가 나타나서 세계 사명자가 증인권세 받은 종이 누구인지를 아는 것처럼 모세가 마치 홍해를 가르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했던 것처럼 그러한 초능력적인 역사가 나와서 증인권세 받은 종의 역사로 구원을 받게 하는 일을 예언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근거는 많은 곳에 이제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는 나훔서 이 장이나 미가서 오 장 오 절 육 절이나 이사야 칠 장 또 이사야 팔 장 이런 것이 다 한국의 환난이 왔을 때 이루어질 날들이고, 요엘서 이 장에 보면 자기는 환난이 올 때 금식성회를 열다 하나님의 응답을 이제 금식성회에서 응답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역사할 거를 예언한 것이 요엘서 이 장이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런 일들이 구체적으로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신 것이다. 그래서 이것은 아마도 한국의 임박한 환난을 지금 말씀하시는 것인데, 예, 근본적으로는 이제 결국은 이 시대적인 사명자가 뭘 하게 되느냐, 이것은 또한 천삼 년 만에 구원의 역사를 뜻하는데, 그것을 이제 아모스 칠 장에서 칠 장 칠 절에서 구 절입니다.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띠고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손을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서셨더니 내가 이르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여 하되 다림줄이니이다. 주께서 가라사대 내가 다림줄을 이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베풀고 다시는 용서치 아니하리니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되며 이스라엘 성소들이 해협받을 것이라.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하시니라. 여기 이제 다림줄을 친 그러한 주님이 나타나시죠. 구약에서 말하는 주님은 이제 하나님을 뜻하시죠. 그래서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이나 삼 장 십삼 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변론하신다 그랬죠. 이게 바로 천삼 년 만에 진리의 다림줄의 진리를 변론할 종을 뜻한 것이고, 이것을 주께서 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뜻인데, 하나님의 대행자처럼 쓰임받을 최종 변론자, 이제 계시록적으로는 두 증인 권세 받아서 다시 연의 사명으로 지판강 갈대로 청정하는 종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일들을 천삼 년 만에 이 진리를 전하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럽니까? 다시는 용서치 아니한다 그랬죠. 긍휼과 자비가 없는 심판이 시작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지나고 나면 후 삼 년 만에 순종치 않은 자는 후 삼 년을 빠지게 되고, 후 삼 년에 빠진 자들은 누구든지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면 죽이는 후 삼 년 만에 짐승의 표를 받게 되고, 짐승의 표를 받은 자는 심판의 대상자, 멸망의 대상자가 돼서 대접장체 기름받다 아마겟돈 때 전멸당한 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때 용서치 않는 말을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된다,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해협될 것이라 했죠.
아무리 기독교라도 부패되고 타락한 속해된 이러한 순종치 않은 교회들은 망한다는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이때는 전삼 년 만에 초대교회에 들어와야만 하나님 절대적인 보호와 인도함을 받게 되고, 이때 순종치 않으면 바벨 교회가 돼서 이렇게 망하는 교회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고 난 다음에는 또 뭘 합니까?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이거는 세상 권세가 다 망하는 때다 이 말이죠. 전삼 년만만 지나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마귀 세력에게 후 삼 년을 맡기는 거기 때문에 세상 권세도 다 소용없고 망하는 때가 오는 것이죠. 그래서 삼천에서 승리한 이제는 무신론 정권에 적그리스도 정권이 나타나서 짐승의 표를 박혀는 시절이 올 때는 세상 권세가 아무 힘이 필요가 없고, 또 제재부정과 암흑했던 때는 세상 권세를 받은다 해도 결국은 다 망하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거를 여기 지금 말씀하신 것이라 다시는 용서치 않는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지금 엄중한 경고의 말씀이다. 그래서 성경적으로는 아모스 같은 농촌에 같은 아모스 같은 종이 나타나서 인간 종말의 역사를 마지막으로 변론할 것을 얘기한 건데, 이것이 예비되고 준비되는 것이 이십일 세기고, 그것이 준비됐을 때 바로 전삼에 들어갈 날이 임박한 때가 지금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모든 예언의 성취 과정이 이제는 제가 홈페이지에 보시면 이제는 다 그 말씀 응하는 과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한두 가지의 그 말씀에 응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예언서계시록에서 종말적인 역사가 어떻게 진행돼서 전삼만의 역사가 진행되느냐 이걸 말씀하시는데, 그 종이 바로 여기서 말하는 시대적인 사명자이고 농촌 아모스 같은 종이고 그 종이 다림줄을 진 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역사가 일어날 때가 심히 임박한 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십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그때 베델의 제, 제사장 아마샤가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에게 기발하여 가로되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나니 그 모든 말을 이 땅 견딜 수 없나이다. 아모스가 말하기를 여로보암의 칼에 죽겠고 이스라엘은 정녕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겠다 하나이다. 하고 아마샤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선견자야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거기 거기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서나 예언하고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요 왕의 구민이니라. 아모스가 대답하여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며 나는 족자요 뽕나무를 제외하는 자로서 그 양떼를 딸 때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에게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나니, 이렇게 말씀하시죠. 요거는 이 말씀이 두 가지의 교권 세력과 또 정권 세력에게 경고의 말씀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근데 아마사와 아모스가 등장하죠. 아마사는 지금 보면 정통 교권 세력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 아모스는 하나님께서 다시, 다시 들어서는 시대적인 사명자를 뜻하는 것인데, 여기 보면 농촌의 아모스라는 말을 많이 쓰죠. 그런데 이때가 이제 됐을 때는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한다고 합니까? 여로보암은 칼에 죽겠고 이스라엘은 정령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겠다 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것은 세상에 이제는 끝날이 와서 심판때가 온 것이고, 심판의 방법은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는 짐승의 표를 받는 일로 오게 되는데, 이때 이제 대부분 망하게 되는데, 여기서는 뭐라 그럽니까? 왕에게 하지 말라 이런 말을 하죠. 이것이 이제 그 좌파 정권에게 경고하는 일이 벌어졌는데 이것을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나타나기 전에 청와대나 광화문에서 많은 경고의 말씀을 또한 전했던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그 응답대로 결국은 청와대에서 나가는 일이 벌어졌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정한 때가 온 증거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베델에서도 예언하지 말라. 이것은 이제 저 부패된 더블유씨더블유를 용납하는 이 불안 교권 세력들이 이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죠. 임박한 환난이 가깝다. 다림질 말씀에 이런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야 복을 받는데도 듣지 않는 시대가 온 것이죠. 그래서 이것도 교회가 마지막 경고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망할 수밖에 없는 때가 온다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농촌의 아모스에게 결국은 하나님의 역사에서 아모스의 말씀대로 모든 일이 진행돼서 결국은 이제 재앙이 내리는 그 진리 일어나는 일이 사실 벌어졌던 것이 사실이죠. 그래서 그것은 전상면에 쓰임받을 종이 나오는 과정과 그 사명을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십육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네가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언하지 말며 이삭의 집을 향하여 경계하지 말라 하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네 아내는 성읍 중에서 참개가 될 것이요 네 자녀들은 깔에 엎드려지며 네 땅은 줄기가 만질 것이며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정녕 사로잡혀 그 본토에서 떠나리라 하셨느니라. 이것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나고 경고했을 때 그때는 환난이 와서 다 망한다는 것이죠. 교회가 됐건 고관 대적이 됐건 세상은 다 망할 세상에 오는 것이죠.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심판의 환난이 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국부적인 환난은 한국의 남북 환란이 되고, 세계적인 환란은 이제 삼 차 대전과 아마겟돈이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아마겟돈의 일어나면 최종 심판이 끝난 것이고, 그때는 회개치 악인과 죄인은 한 명도 살아남지 못하고 다 망하게 되어 있는 것이 하나님의 엄중한 말씀인 겁니다. 그래서 이덴 다시 회복시키는 일로 세상을 재창조해서 천년왕국이 되어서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처럼 천년 동안 그리스도로 왕노릇한다는 천년왕국의 안식시대가 오는 것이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사정없는 재앙의 말씀대로 온다 해도 다람쥐 들고 싸우는 종은 절대 피해가 없고, 그때 순종하는 자는 절대적인 보호와 인도와 양육이 있기 때문에 진리 앞에 순종하는 자들은 남은 종 남은 백성이 되어 심판 환난 재앙 후에 천국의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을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말씀대로 언젠가는 응할 때가 와야 되는데 그 날들이 임박한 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그러한 완전한 정의와 교회가 예비되는 기간이고, 하나님께서 정한 날에 점심에 들어갈 날은 정확히 알 수 없지만은 임박하여 점심에 들어가면 이 변론의 말씀으로 온 천하에 다 경고의 말씀을 하게 되고, 그 경고대로 축복과 재앙을 받게 돼서 심판받는 자와 남은 종 남은 백성에 대해서 세세를 누르게 되는 자들이 나누어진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말씀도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기 때문에 일정일도 다 가감없이 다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 언약의 완전한 말씀이죠. 여러분들은 이 진리를 잘 분별하셔서 지금까지 기독교 이천 년 역사와 교단과 교파와 상관없이 예수 믿고 중생받은 자들은 이제 죽어서 영원한 낙원에 가는 구원을 받았지만은 이제 마지막 때는 죄인들을 영접할, 살아서 영접할 신앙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그것은 바로 다림질의 진리인 예언서 계시록을 믿고 순종하여 지켜낼 때 원죄 자분들 해결받아서 이제는 가족적인 축복으로, 자손만대의 축복으로, 세세왕권의 축복으로 천년왕국의 축복을 받게 되고, 천년왕국 말기에는 백보좌 심판 후에 영원한 무궁세로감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다 끝나는 때가 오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이날이 신비 임박한 때임을 여러분이 잘 각성을 받으시고 진리 앞에 순종하는 믿음으로 남은 종, 남은 백성이 되어서 자손 만대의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